천고마비의 계절 가을입니다. 산과 들, 바다에서 각종 식재료들이 입맛을 돌게 하는 시기인데요. 이맘때가 되면 집집마다 눈에 띄는 풍경이 있죠. 가을 볕에 말리는 빨간 고추, 그리고 또 있습니다.
지금 가을이다 하게 되면 제일 먼저 생각나는 게 뭐죠? 산에 가면.
산에 가면 밤.
음, 밤? 네, 밤도 좋죠. 밤도 좋지만 우리가 또 남자분들이나 여자분들이 가장 좋아하는 그 버섯이잖아요. 요즘에는 산에 가면 뭐 개암버섯, 쌀이버섯, 뭐 진귀한 능이버섯 뭐 이런 것들이 다 있잖아요. 그래서 재료가 좋은 버섯에다가 하여튼 뭐 전골을 좀 한번 간장을 넣어서 만들어 볼까 하죠.
오늘은 가을의 보물 버섯을 이용한 버섯 전골과 버섯 볶음을 준비하셨다고 합니다.
늘 먹지만 이맘때가 참 좋죠.
버섯은 저렴하고 쉽게 구할 수 있는 재료인데요. 먼저 다양한 버섯을 넣어 전골을 만드신다고 합니다.
두 번째로 가, 가라 하면 서럽다고 하는 능이버섯이 들어갈 거예요. 그 다음에 이 쌀이버섯이 있는데 우린 데서는 쌀이버섯을 닭고기 맛이라고 표현을 해요.
어.
얘가 그만짜 담백하고 맛있다라는 소리예요. 그래서 전골 같은 데는 쌀이버섯이 반드시 들어가면 맛있어요. 그 다음에 요거는 느타리버섯, 요거는 개암버섯이라고 말하는 밤버섯이에요.
음. 오.
뭐 독이 없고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제일 많이 먹는 버섯이 이 개암버섯이. 그래서 오늘 이 버섯이 네 가지.
시원한 맛을 낼 무를 나박하게 썰어주고 배추와 당근 등 각종 채소를 준비합니다. 재료만 해도 좋게 열 가지는 넘어 보이는데요. 버섯이 흔한 이 계절에만 가능한 요리라고 합니다.
북한은 여기에서처럼 하우스에서 키우거나 밭에서 키우는 그런 게가 없다 보니까 딱 요 계절에만 먹을 수 있는 것들이에요. 싱싱한 거는. 그렇지 않으면 뭐, 뭐 다른 때, 가을이 아닌 다른 때에 먹으려면 소금에다 아주 짜게 절였다 먹는데 지금 싱싱하고 좋은 거는 딱 요 시기에만 먹을 수 있어요.
염장을 하는군요.
사태살을 적당한 크기로 잘라주는데요. 전골의 맛을 좌우하는 것은 바로 이 소고기 밑간에 있다고 합니다.
그렇죠.
포인트는 일단은 소고기에다 밑간을 하는 거. 밑간을 반드시 해야 돼요. 왜 그런가 하면 밑간을 안 하고 그냥 하게 되면 우리가 간이 맞지 않으면 아무리 좋은 표고 송이가 다 들어가도 맛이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일단은 고기에다 제일 먼저 밑간을 해야 돼요.
자, 이게 궁금해요.
간장과 마늘, 참기름을 넣고 소고기를 재워둘 양념장을 만드는데요. 짜지 않고 삼삼하게 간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렇게 고기에 밑간을 하면 잡내가 사라지고 간이 잘 배서 다른 양념은 필요 없다고 하죠.
북한 쪽에는 버섯은 많아요. 송이버섯, 뭐 능이버섯. 그러니까 저는, 저희네는 송이버섯, 능이버섯이 여기서 가격이 많이 나가니까 그게 왜 이렇게 나가지? 뭐 때문에 그러지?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근데 그쪽에는 버섯은 많으나 소고기가 없잖아요.
네.
그래서 어떤 때는 뭐 닭이나 뭐 이런 거를 막 넣어서 끓여 먹기도 하는데 소고기가 만약에 들어간다 하게 되면 최고급 진짜 버섯 전골이 되죠.
자, 이제 손질한 재료들을 정갈하게 담아주는데요. 맨 아래 무를 깔고 녹두나무를 수북하게 쌓아줍니다. 그리고 버섯을 종류별로 예쁘게 둘러주면 마치 냄비에 한 송이의 꽃이 핀 것 같은데요. 마지막으로 전골 요리에 중요한 육수만 남았습니다.
아우, 예쁘네요.
육수 하면 소, 이게 오늘이 소고기하고 버섯을 넣고 하는 전골인데 여기다 엉뚱한 거를 넣으면 육수를 넣으면 안 되겠죠. 그래서 소고기 사태살을 미리 여기다 육수를 좀 빼놨거든요.
음.
왜 그런가 하면 맹물을 넣게 되면 또 이런 것들에서 제멋대로 맛이 막 제멋대로 나오게 되면 어우러지지를 않아요. 그래서 우리 기본이 버섯이지만 그래도 맹물을 넣는 것보다도 자기 고기에 육수를 좀 해서 넣는 게 좋죠.
국물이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고기보다도 버섯이 더 맛있는 계절입니다.
뭘 하나로 잡기 위해서 좀 진한 맛이 필요한 것 같아요.
버섯을 산속의 소고기라고 하는 데는 다 이유가 있는 법이죠. 버섯은 채소와 과일에 있는 무기질, 그리고 육류에 들어있는 단백질까지 풍부하게 함유된 최고의 영양식품입니다.
무나 배추가 한참 나오는 거기 때문에 밑에다 먼저 그거를 풍부하게 많이 좀 깔아주고, 그다음 우리가 준비한 버섯들을 돌려놓고 고기 넣고, 그다음 육수 붓고, 그다음엔 뭐 우리가 번호들은 집집마다 다 있으니까 올려놓고 바글바글바글 끓이면 먹으면 되죠. 참 쉽죠?
다음으로 버섯과 닭고기를 준비하셨네요. 북한에서는 소고기가 귀한 재료라면 닭고기는 좀 더 쉽게 먹을 수 있는 고기라고 합니다.
어쨌든 버섯이 나왔으니까 소고기만 먹는 게 아니라 우린데는 또 소고기는 없어도 닭은 집집마다 많이 키우니까 닭고기가 있으니까 닭고기 버섯볶음 또 한 가지 준비해봤습니다.
버섯은 참 활용도가 높은 재료인데요. 모양도 맛도 각양각색인 버섯을 손질해주고 파를 썰어 파기름을 내주는데요. 파기름의 풍미가 올라오면 닭고기를 넣고 달달 볶아줍니다. 그런데 북한에서는 닭고기를 어떻게 구입해서 먹나요?
우린데는 슈퍼마켓은 없고요. 그냥 집에서 키우던 거 한 마리 뚝 잡아가지고 하는 거예요.
아, 간단하네요.
못 먹지 무슨 없으면. 있어야 먹지. 그런 사람들은 시골 같은 데 가가지고 많이 키우는 집들에 가서 좀 한 마리씩 사다 먹고.
음.
이것도 사실은 귀한 음식이라고 봐야 돼요.
집에서 간편하게 밑반찬으로 먹던 버섯 볶음과는 다르게 손이 많이 가는데요. 먼저 개암버섯을 넣고 간장으로 간을 해줍니다. 그리고 살짝 볶아낸 뒤 물을 부어 뚜껑을 덮고 십 분간 끓여주는데요. 개암버섯을 먼저 넣는 데는 다 이유가 있다죠.
저 개암버섯이 맛이 참 궁금해요.
제일 먼저 넣어야 될 게 개암버섯은 좀 먼저 넣어야 돼요. 얘는 금방 나온 거를 데쳐는 놨지만 이런 버섯들보다 조금 식감이 좀 질기다고 볼 수가 있겠죠, 표현을.
어.
그래서 얘가 먼저 들어가고 그 다음 거는 우리가 간을 넣을 때 같이 넣어서 볶는 거.
좀 더 오래 익혀야 되는군요.
장맛이 좋아야 음식 맛이 좋다고 하는데요. 아무리 진귀한 재료라도 장맛이 좋지 않으면 맛있는 요리가 탄생할 수 없다고 하죠. 그래서 잘 숙성된 간장이 최고의 비법이라고 합니다.
내가 남한에 와서 요리를 하면서 쓰는 거 보면 다들 간장으로 하는 게 아니라 고추장으로 가지고 빨갛게 해서 얼큰하게 아주 식욕을 자극을 한다면 저쪽 편에는 빨간 음식보다도 이렇게 간장을 넣어서 메주간장, 우리는 메주간장이라고 말을 해요. 이 메주간장을 넣어서 간을 맞추는, 기본 간장으로만 간을 맞추는 거.
자박하게 졸여지면 냄비 뚜껑을 열고 나머지 버섯들을 넣어주는데요. 특별한 반찬이 없어도 밥맛이 좋아진다는 가을 밥상에 버섯향이 더해집니다. 어떻게 조리해도 맛있는 버섯은 볶아서 밥 반찬으로 우리 식탁에 자주 오르는데요. 닭고기와 함께 볶아내니 별미가 따로 없습니다. 향기롭고 쫄깃하게 씹히는 버섯과 담백한 닭고기의 조화가 으뜸이겠죠.
보양식으로도 정말 좋을 것 같아요.
버섯이 냄새를 빼는 게 중요해서 이거 데쳐 놓은 다음에 후라이팬에 파나 마늘을 넣고 향을 낸 다음에 닭고기를 넣고 살짝 볶고 물을 한 컵 정도 넣고 십 분 정도 익으면 버섯을 넣고 매콤하게 먹고 싶으면 청양고추를 넣고 뭐 먹으면 돼요.
짙어가는 가을만큼 맛과 향으로 유혹하며 가을을 수놓는 버섯밥상이 차려졌습니다. 이 향기로운 가을의 맛을 찾아온 손님은 황지동의 백운옥 통장님이신데요. 한 동네 살면서 서로 안면은 있었지만 연이 없었던 두 사람이 새로운 인연을 맺었습니다.
근데 이렇게 좋은 음식을 이렇게 차려주셔가지고 제가 와서 보고 너무 감탄을 했어요.
예, 일단은 감탄이라는 건 드셔보시고 하셔야 돼요. 그냥 겉모양이.
보기 좋은 떡이 먹기도 좋다고 저는.
칭찬 일색인 버섯밥상을 맛보는데요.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버섯의 가치는 위대합니다.
그럼요.
서양에서는 버섯 장수가 무병장수한다는 말이 있을 만큼 건강한 식재료로 알려져 있는데요. 가을이면 버섯의 향과 풍미가 더해진다고 하니 어찌 맛없을 수가 있을까요?
이게 제가 먹어보니까요, 심심하면서 이 버섯이 아주 그냥 입에서 살살 녹네요. 지금 우리나라에서는 저기 밑에 저기 샤브샤브 집에 가서 제가 잘 먹거든요, 한 번씩. 근데 그거랑 비슷해요.
음.
우리는 샤브샤브라는 거를 모르니까 <laughs> 그냥 탕이에요.
그렇죠.
아,
<laughs> 전골이란 말도 그게가 아주 고급스러운 말을 쓸 때는 전골이라고 쓰는데, 그래서 일반적으로 그냥 버섯탕이라고 얘기해요.
아.
버섯탕, 버섯국, 뭐 버섯지지개 뭐 이런 형태로만 얘기해요.
맛있는 음식으로 하나가 된 허식당. 오랜 세월을 파주에 살다 태백에 정착한 백운옥 통장님과 북에서 남으로 내려온 허진 대표가 태백에서 친구의 연을 맺었는데요. 백 통장님 역시 접경 지역에 살면서 통일에 대한 간절한 마음을 키워왔다고 합니다.
오빠가 그쪽에 살다 보니까 관심이 많고, 어, 그전에 오빠가 거기서 이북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일도 하고 그랬었어요. 그래서 얘기를 많이 들어보니까 아유, 통일이 되면 얼마나 좋을까 그런 생각을 정말 하고.
우리 음식부터, 북한 음식부터 알리면서 이렇게 뭐 음식 문화 교류들로 빨리 통일하는 것도 뭐 좋지 않을까, 항상 그런 욕심을 내봐요.
맞아요.
네.
네.
나이도 살아온 경험도 다 다르지만 맛있는 음식을 나눌 수 있는 벗이 생겼습니다. 오늘 처음 만나 밥 한 끼를 나누며 맺은 인연인데요. 낯선 이를 미소 짓게 하고 어색한 분위기마저도 눈 녹듯 사라지는 것이 밥의 힘이 아닐까요?
맛있게 먹고 배, 음식 배워가지고 가고 그러네요. 제가 꼭 이제 다음에 또 저 좀 초대해 주세요. <laughs>
연세가 나보다도 높으시다 하니까 <laughs> 참 언니가 생긴 것 같아서 너무 좋고, 실질이 뭐 이렇게 외로운 사람인데 온, 통장님 같이 이런 분들이 언니가 돼주시고 이렇게 하니까 나는 너무 좋아요. 이제 앞으로 이제 길에서 만나면.
아유, 저도요. 제가 예.
어릴 적 소풍 가서 선생님들이 숨겨놓은 종이 쪽지를 찾으러 이리저리 헤맸던 보물찾기. 눈에는 쉽게 보이지 않지만 언젠가는 손에 쥐게 되는 것이 이 보물인데요. 이처럼 지금은 연이 닿지 않아 먼 길을 돌아가고 있지만 남과 북이 마주하는 그 순간을 기대해 봅니다.